나 누르면 시작이야? 오, 뭐야? 아니, 우리 그냥 가자. 우린 살아야지. 오, 소리. 오, 디테일 봐, 역시. 오! <laughs> 와, 진짜 아프게 생겼다. 와, 분위기 봐. 와우. 와우. 오, 안개 속에 도달한 것을 환영합니다. 오, 뭐야, 얘가 살인마 아니지? 오, 야, 등이 왜 이렇게 커요, 여러분들? <laughs> 야, 등이 왜 이렇게 넓어? 스페이스! 아, 껌. 쉽네, 쉬워. 가자. 저는 게임 경력이 15년 넘는 그런 아주 베테랑 게이머기 때문에 뭐 무섭겠어. 뭐 게임이 뭐 무서워봤자 얼마나 무섭겠습니까, 여러분들. 와, 뭐야, 뭐 보이지가 않아. 뭐야, 씨. 와, 뭐 아무것도 안 보여. 여기 어디야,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기 뭐야? 치료관. 어, 뭐야, 뒤에 사람이죠? 어, 안녕. 너 따라가면 되겠지? 어, 뛰어? 뛰는 거야? 뛰어도 돼? 어, 뭔 소리야? 와, 씨, 그래픽 미쳤는데? 어, 씨. 어, 안녕. 어, 여기 있구나. 같이 하자. 온다. 저기다, 저기다. 여기 왔는데? 왔는데 너 그냥 해? 왔다니까? 얘 왜 그냥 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누군지 몰라도 오셨어. 아, 배가 아프네. 아, 갑자기 배가. 아. 오. 왜? 어딨어? 왜 자꾸 뜨끈뜨끈해? 저기다. 역시 별로 안 무섭네. 뭐야? 긴장감 하나도 없네. 이거 뭐야? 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laughs> 잡혔다. 우리 팀 한 명 잡혔네. 어디로 가요? 어디 갔어? 우리 팀? 어? 어디 갔지? 뭐 우리 팀원들 왜 자꾸 쑥쑥 사라져 내 눈앞에서? 어, 깜짝이야. 아이씨. 어, 깜짝이야. 치료 내가 해줘? 깜짝이야. 소리 소문 없이 오네. 어, 빨리 치료해, 치료해. 그렇지. 어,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아, 발전기 여기 있네. 발전기가 안 보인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너 딴 거 해라.
왜? 나 때문에야? <laughs> 나 때문에 가는 거야, 딴 데로? 발전기야 이거? 아씨, 뭐 안 보여. 뭐가 뭔지 뭐 보여야지. 뭐 이거 뭐 알지 이거를. 안 숨어도 돼. 괜찮아. 어, 깜짝이야. <laughs> 우와! 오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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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셨다. 오, 뭐야, 저 얼굴 좀 보자. 숨기. 아, 여기 들어가는 거구나. 아, 앞에가 안 보여요, 여러분들. 이거 소리 뭐야? 아! 너 왜 자꾸 저게 안 되지? <laughs> 너 왜 자꾸 저게 안 되지? 왜? 넘는 그런 아주 베테랑 게이머기 때문에. 우와, 분위기 죽이네. 와, 콘서트장이야 여기? 어, 뭐야? 열렸다. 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야. 아, 뭐야, 진짜. 아, 진짜. <laughs> 왜 일로 왔어, 너는? 데리고 나가려고? 가자, 어쨌든. 아, 씨. 아, 진짜, 씨. 왜? 왜? 가라고? 알았어. 랩이나 잘 하라고. 어디, 왜? 어디로 가는데? 어디였어? 어디였어, 친구? 뭐지, 안내원인가? 어, 여기다. 오! 오, 첫판 이렇게 쉽게? 열었다, 열었어, 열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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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아니야, 아직? 열었다! 좋아. 여러분들 게임 개 쉬운데요, 여러분들? 빨리 나가. Yo, yo, man. 나 이거 하나밖에 없나? Yo, yo. <laughs> Yo, yo, check it out. 어, 안녕. 왔네. 빨리빨리 오라 했지, 내가. 나 약속에 늦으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 빨리 오라 했지, 내가. <laughs> 너써 어딨어? 야, 와봐, 어디. 살인마 농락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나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면 한번 보고 오자, 나도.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자. 게임의 제일 중요한 부분은 농락하는 방법입니다, 여러분들. 저기 있다. 뭐, 어디 있어?
으악, 나한테 온다. 아! 아! 안녕히 계세요. 나갈게요. 그냥 나갈게요. 아, 구경하러 왔어요. 구경하러 왔어요. 저 안 할게요. 안 사요. 안 사요. 아, 구경하러 왔다고. 구경하러 왔다고. 구경하러 왔어요. 구경하러 왔어요. 씨. 오씨, 뭐야. 오케이. 나도 나가자, 그냥. 이제. 이제 나가자. 나가면 되죠? 아, 내 배 아프. 장염. 똥 마려. 하다 보니까 별로 안 무서운데, 여러분들? 별로 안 무섭네, 게임. 뭐야, 이거. 이지하네. 내가 살인마 하면은 저렇게 될 거 아니야. <laughs> 내가 살인마 하면은 아까 너스처럼 될 거 아니야. 어차피 이렇게 제5인격 플레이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시청해주시는 분들 모두 구독까지 한 번씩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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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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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어. 피한 건가? 못 맞춘 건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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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